굿티비는 새해를 맞아 한국교회 회복을 돕기 위해 올해의 비전을 다시 복음으로 새롭게로 정하고 이를 위한 기획보도를 마련했습니다. 먼저 소외된 이웃을 돕는 사역자들을 만나봅니다. 전 세계를 다니며 보석 감정사로 일하다 이주민 사역에 뛰어들게 된 남기왕 목사를 장세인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소규모 공장단지가 빽빽하게 들어선 이곳 파주시 광탄면에는 세계 각국에서 온 외국인 근로자들이 살고 있습니다. 큰기적 외국인 교회의 남기왕 담임 목사는 십육 년 전 이곳에서 외롭게 지내는 외국인에게 도움을 주다 이주민 사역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보석 감정사로 일하면서 직원 오십 명이 넘는 보석 공장을 운영하던 남 목사는 이제 교회를 찾아오는 외국인 친구들의 공장 일자리를 찾아줍니다.
제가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에스엔에스 같은 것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한국에 오면 정보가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보증금이 뭔지도 모르고 월세가 뭔지도 모르고 거주지를 확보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공장 일할 데를 찾아주고, 그때만 해도 인권 탄압이 많았거든요. 욕하고 때리고, 그러면 제가 가서 대신 뭐 싸워주고 울어도 주고.
남 목사는 교회에서 생활하면서 남는 방 하나를 근처 공장에서 일하는 외국인 근로자 두 명에게 내줬습니다. 주일에는 외국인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평일에는 전도를 위해 출근 전 성경 공부를 하거나 직접 공장 심방을 다닙니다. 한 외국인 근로자가 최근 입안에 종기가 나 제거 수술을 했다며 미리 준비한 죽을 건네주기도 합니다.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부르며 친근하게 다가서는 남 목사는 임금 체불로 힘들어하는 외국인 친구들 대신 돈을 받아주러 다니며 관계를 쌓기도 한다고 전합니다.
또 체불 문제가 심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인상이 좋은 인상이 아니라 체불 때문에 가면 일단 사장님들이 <laughs> 돈을 안 내놓을 수 없는, 그 무슬림들 힌두 완강하거든요. 아침에 출근 시간 아껴서 성경 공부하기 위해서 여기서 한 삼십 킬로미터까지 이렇게 출퇴근 시키면서.
코로나십구 전에는 매주 오십 명이 넘는 외국인이 모여 예배를 드렸지만 지금은 열 명에서 스무 명뿐입니다. 남 목사는 일선에서 선교를 하다 보면 어려움이 이루 말할 수 없이 많다면서도 아직 하고 싶은 것이 너무 많다고 말했습니다.
귀국 선교사님들이 출신 선교지 그 나라를 맡아서 한다면 얼마나 아름다운 사역이 될까. 점점 그런 가정이 늘어나고 있죠. 다문화 가정이. 다문화 학생들을 위한 스터디 카페처럼 해서 무료로 이렇게 모여서 그러면서 예수님을 알아가는 그런 공간으로. 제 소망은 은퇴는 없다.
생계를 위해 가정과 모국을 떠난 이들, 낯선 타국에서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한 이들을 돕는 남 목사는 외국인 한 명 한 명을 만나며 은혜를 입은 것은 오히려 자신이라고 전했습니다. GOODTV NEWS 장세인입니다.